먼저 좀 하고 가겠습니다. 아까 원만한 진행을 위해서 처음에 안 했습니다. 이거 꼭 일분 이내 주십시오. 이분 주십시오. 2분 그 지금 사실 윤석열 대변인 그 변호인 측에서 저를 어, 특전사령관이 요원이다라는 것을 저를 제가 의원으로 둔갑시켰다라고 했고요. 그래서 특전사령관은 아니라라고 명확히 얘기했는데. 어 어저께 우리 국민의힘 임무 의원이 저를 엮어서 이것은 해유한 것이 아니냐라고 했습니다. 특전 사령관과 제가 근무연이 있어서 연합사에 참모를 했기 때문에 했다라고 하는데 정확히 얘기하면은 연합사령부에 근무할 때 어. 특전사령관은 지구사 참모를했고용인에 근무를 했습니다 저는 용산에 근무하고 그렇게 따지면 은 지금, 참가한 여기 증인들 중에 7, 80%는 저 g 다 같은 전우였습니다. 그리고 앞에 있는 임종덕 의원은 저랑 가장 근무연이 많은 그 마무리하세요. a l c 아무 주세요. 임종덕 의원은 제가 전략 사장 할때 전략 과장으로 1년근 직속부하였고 매일 만날 뿐만 아니라 하루에 한 다섯 분은 만나는 관계였는데 해유가 안 됩니다. 맨날 저한테 반응하고요. 지금 한계 의원도 1년 반을 직속부하로서1년 근무했고요. 해유가 안 됩니다. 강계원 해유됩니까? 강선원 의원은 지구사령관 할때 작전 통제부엔 항작사 참모장 부하러 였습니다. 해유됩니까? 세부는 저를 얼마나 공격합니까? 그 당시 6개월 정도 용인에 있고 용산에 있었는데 그, 그, 그 그리고 그 당시 각종군은 한 달에 한번 정도 볼까 말까 할 정도였는데 그런 걸 가지고 마치 둥갑 술을 저가 부려서 해유한다. 이런 엉터리 주장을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얘기 하니까 유튜버들이 난리에요. 그분들이. 저 이름만 거론하면 조회수가 높으니까 일부러 그 여당 의원들은 저 이름을 걸고 넘어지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선물 하나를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되고 돈을 벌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은 여기 보시는 삼성전자 뉴스를 보고 어떤 생각이 드세요? 아니면 정치인들의 뉴스, 날씨 뉴스를 보고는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하면 제가 지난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지금은 반도체 섹터를 눈여겨 보셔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반도체 내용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 반도체 관련주들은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 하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인데요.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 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죠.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을 했었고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구독이라고 보내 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크게 급등할 딱한 종목, 많은 종목도 아니라 한미반도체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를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 문자 발송으로 이 한미반도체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이렇게 5배 이상 어마무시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100만원만 투자를 했어도 무려 500만원이 넘는 수익금이 생긴 거죠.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한미반도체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으셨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으로도 2024년, 2025년 계속해서 기대해볼 섹터는 AI입니다. 그 중에서도 AI 반도체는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미래 성장 산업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수 있을까요? AI 반도체 종목 중에 앞으로 크게 대장 역할을 하면서 10배 이상 급등할 수 있는 텐베고 10 종목을 지금부터 열심히 추적해야 한다는 겁니다. 큰 돈을 투자하지 않더라도 월급의 일부분, 아주 소액이라도 이 종목을 모아가야 수백 퍼센트의 수익률을 손에 쥘수 있는 것이죠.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이 유튜브 또한 AI 반도체와 아주 밀접한 연관이 있고, 반도체야말로 대한민국의 핵심 산업으로 앞으로 더더욱 시장은 성장할 수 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리고 있냐면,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AI 반도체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문자 발송으로 종목명과 사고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건데요. 그 문자를 받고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지인분들에게 말씀을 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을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010-2514-5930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겠죠? 제 번호 010-2514-5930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부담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하나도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